미니 바코드 스캐너는 USB 유선, 블루투스, 2.4G 무선 연결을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1D, 2D 바코드, QR코드, PDF417, EAN13, 데이터 매트릭스 등 다양한 바코드 유형을 빠르고 정확하게 인식하며 최대 100스캔, 초의 속도로 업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와 A4 크기 스캔폭, 자연광을 활용한 CMOS 광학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로 한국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제품입니다. 새로운 미니 터보팬 X3는 컴팩트한 크기에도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기존 제품 대비 크기가 약간 커져 효율성이 향상되었으며 휴대와 설치가 간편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바람 세기가 적당해 쾌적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으며 조작도 쉬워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음도 적은 편이라 가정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미니 터보 팬입니다.